What they do now?
They are spraying the fields.
Oh, just a spray.
Yeah.
It's not a seeding.
No.
Oh, was this color is yellow?
They're Yeah, they've got different color of sprays and
What kind of field is it? Is it a potato or?
Yeah, that's potato.
Potato.
Yep.
Is it your farm?
No.
You work here?
I work out here.
Wow. How many acres are you control?
A little over 360, I think.
Here?
Yeah.
Oh. All right. Thank you.
Have a good one.
Yeah. This spray is very lower, they spray on it.
Woo! Too much windy. Oh my God. <laughs>
Allowed him to put something on there that somebody could work.
Oh my God. You got it? <laughs>
And then he flies for the government, and then he works here through the summer. He spends a lot of time in the.
사라졌어.
Believe it or not, it can be spread from people that are watching them and they're flying them and they're
이게 감자밭에 지금 스프레이를 하는 겁니다.
yeah, gentleman drove there. I don't know if he was taken or not, but I
날씨가 너무 추워 나는. 저기 비행기에 올라간 분이 여기 주인이에요. 이분이. 날이 너무 추워서 몸이 그냥 덜덜덜덜 떨립니다. 왜냐면 따뜻한 데 있다가 추운 데 오니까 그런 거예요. 지금 날씨가 거의 영하의 날씨입니다. 낮에는 영상 한 15도 정도 돼요. 그리고 밤에는 영하, 영상 1도 그 정도 되는 지역입니다. 여기는 해발 평균 1400m거든요. 그래서 추운 거죠. 캘리포니아는 그 쌀농사 많이 짓는 곳은 해발 30m, 뭐 20m 그 정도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거기는 사시사철 여름이고 여기는 지금도 그 6월이 다 됐는데 이제 겨울이 마찬가지인 거죠. 이거 주인 아저씨에게 그 조종사는 1년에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물어봤더니 차이가 있다고 해요. 어떤 때는 좀 많이 가져가는 때 있고 어떤 때는 적게 가져가는 때가 있는데 조종사의 1년 수입은 10만 달러에서 20만 달러 그 사이라고 합니다. 겨울에는 이제 쉬는 거죠. 한 두 달, 석 달 쉬면서 봄서부터 늦가을 이제 추수 때까지 그 조종을 하는데 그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날개가 하나 있는 것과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날개가 두 개 있는 것의 차이가 무엇냐고 하니까 그 날개가 위아래로 있는 그 비행기는 곡예 비행을 하기 좋다는 거예요. 더 자유자재로 날면서 이 씨를 뿌리고 스프레이를 뿌릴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날개가 하나짜리는 좀 빠른 속도로 가면서 뿌릴 수 있게 되어 있는 뭐 그러한 건데 서로 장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가격은 다 비슷하다고 합니다. 약 180만 달러 한 대에 그 정도 되는 거죠. 박물관에 지난번에 갔을 때 거기 이제 자료를 전부 살펴봤습니다. 아이다호 주가 감자가 질 좋은 감자가 생산이 되고 또 감자가 잘 자라는 이유는요, 여기에 일교차가 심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 해발 1400m니까 낮에 덥고 밤에 온도가 급격히 내려가서 그러한 곳에서 감자가 잘 자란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여기는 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냥 보통 흙같이 보이지만 이게 다른 지역하고 흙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 자료 설명에 의하면 이 서부 전 지역이 그 옛날에 화산 활동으로 화산 폭발이 일어나면서요, 그 마그마층 지대가 형성이 되고 그리고 화산재가 날려서요, 흙이 이러한 그 모습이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화산은 물론 옛날에 일어났지만 전체적인 그 흙이 그 마그마 활동에 의해서 미네랄이 지하에서 많이 솟아올랐고, 또 light soil, 그러니까 가벼운 흙이란 말이죠. 한국에 있는 그 진흙 같은 그러한 것이 아니고 흙이 이렇게 푸슬푸슬한, 하여튼 이거 제가 설명은 잘 못하는데 이러한 흙이 되어서 농사가 잘 되는 것이고, 또 미네랄이 많아서 농사가 잘 되는 것이고, 낮에 덥고 밤에 온도가 급격히 내려가기 때문에 그 온도 차이가 많이 나서 그렇게 또 추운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곳 아이다호 주는 1년 강수량이 약 25cm 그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문 지역인데 저편에 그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 출발하는 스네이크강이 있어서요. 수량은 상당히 풍부해요. 그렇지만 수량이 풍부하지 않는 그러한 해가 있다고 합니다. 로키 산맥에 눈이 좀 덜 오면 물이 적어서 농사를 좀 제한하는 이제 그러한 그 규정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규정은 캘리포니아와 마찬가지로 그 주정부에서 그 해마다 이렇게 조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기에 전년도에 비해서 15%의 그 농작물을 축소를 시킨 거죠. 그러니까 작년에 100을 지었으면 올해는 85만 농사를 짓게 돼 있는 거죠. 캘리포니아 그 서쪽으로는 올해 쌀 농사 90%를 못 짓는 곳이 있고 또 30% 못 짓게 하는 이제 그러한 지역도 있습니다.